안녕하세요. 기업 인수 매각 전문기관 한국 엠 앤 에이 종합연구소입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영풍그룹 보유 지분 상당수를 매입해 고려아연의 최대주주에 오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개 매수를 통해 최대 십사 점 육 퍼센트의 지분을 추가로 확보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고려아연의 의결권 있는 오십이 퍼센트를 확보해 최윤범 회장의 경영권을 박탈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움직임은 지난해 한국타이어그룹에 이어 지배구조 개선을 내세운 행동주의 투자의 포문을 다시 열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공개 매수 일정 및 투자 규모. 이번 공개 매수는 구월 십삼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개 매수 단가는 주당 육십육만 원으로 이는 당일 종가 오십오만 육천 원에 십팔 점 칠 퍼센트의 프리미엄이 더해진 금액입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전체 영풍 발행 주식 중 최소 칠 점 영 퍼센트에서 최대 십사 점 육 퍼센트를 공개 매수할 계획이며 총 투입 자금은 최소 구천오백삼십칠억 원에서 최대 일조 구천구백육십사억 원에 이를 예정입니다. 이는 국내 공개 매수 역사상 최대 규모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공개 매수가 성공하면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장씨 일가의 지분율은 기존 삼십삼 퍼센트에서 최소 사십 퍼센트, 최대 사십칠 퍼센트까지 증가할 전망입니다. 자사주 등 의결권이 없는 지분을 제외하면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장씨 일가의 의결권 지분율은 최대 오십이 퍼센트에 이르게 됩니다. 고려아연 경영권을 향한 엠비케이의 계획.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영풍으로부터 고려아연의 최대주주 지위를 넘겨받은 후 공동으로 공개 매수에 나섰습니다. 실질적인 경영은 최윤범 회장에게 맡기고 있었지만 이번 공개 매수를 통해 경영권을 확보하려는 것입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이번 공개 매수를 성공시키기 위해 팔조 원 규모의 육 호 바이아웃 펀드를 동원했습니다. 이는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김광일 부회장이 총력전을 펼치겠다는 의지의 표현으로 보입니다. 최윤범 회장의 대응책. 한편 최윤범 회장 측은 경영권을 지키기 위한 대응책 마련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재벌가 오너들과의 친분을 바탕으로 우호 세력을 구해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공격에 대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경영권 방어를 위해서는 이조 원에 달하는 자금이 필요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양측은 국민연금과 소액주주의 지지를 얻기 위해 치열한 명분 싸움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최 회장이 SM엔터테인먼트 시세조종건에 연루된 점 등을 부각시킬 것으로 예상되며 최 회장 측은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경영권 탈취 시도를 비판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려아연 관계자는 지켜만 보고 있지 않을 것이라며 사태 추이를 보면서 대응 방안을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사점. 출처 입력. 일. 사모펀드의 영향력 확대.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같은 사모펀드는 이제 단순한 재무적 투자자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경영권을 위협할 수 있는 존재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수 시도는 사모펀드가 단순한 수익 추구에서 벗어나 기업의 지배구조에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새로운 형태의 투자 행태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행동주의 투자 경향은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있으며 다른 기업들 역시 사모펀드의 경영권 개입을 염두에 두고 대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지배구조 개선 요구 증가. 이번 사례는 기업의 지배구조가 더 이상 내부적인 문제로만 치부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지배구조 개선이라는 명분을 앞세워 경영권 인수를 시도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경영권 다툼이 아니라 기업의 경영 투명성 및 지배구조 문제를 개선하는 요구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 대기업들은 지배구조와 경영 투명성 문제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삼. 공개 매수를 통한 경영권 확보 전략의 부각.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이번에 공개 매수를 통해 경영권을 확보하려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영권 분쟁에서 자주 사용되는 방식이지만 이번 공개 매수는 규모면에서 국내 최대 규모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이로 인해 공개 매수가 단순한 주식 매입 이상의 전략적 경영권 확보 수단으로 주목받게 될 것입니다. 사. 우호 세력의 중요성 부각. 최윤범 회장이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공격에 맞서기 위해 우호 세력을 확보하려 한다는 점에서 경영권 방어에서 우호 세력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됩니다. 이는 재벌가 및 대기업 간의 관계망이 경영권 다툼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향후 경영권 분쟁에서 오너 일가의 네트워크가 어떤 역할을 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기업 경영권 분쟁의 대중적 관심 증대. 이번 경영권 분쟁은 국민연금과 소액주주들이 주요한 이해관계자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대기업의 경영권 분쟁이 단순히 대주주 간의 싸움이 아니라 대중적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사안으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기업들은 이러한 이해관계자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할 것입니다.